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자, 오늘은 초등학생 머리를 해볼 텐데 제 채널에 보면은 일반인 분들도 많이 보고 이렇게 따라 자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진도 보내주시는 분도 있거든요. 조금 더 집에서 심플하게 어, 초등학생을 자를 수 있게 혼자서 집에서 자를 수 있는 초등학생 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조카를 좀 섭외했거든요. 머리가 좀 많이 뜨죠? 머리가 엄청 뜨고 숱도 되게 많은 모발이에요. 그죠? 옆모습만 봐도 엄청 많이 떠있죠? 초등학생 이런 머리 많을 거예요. 숱 많은 머리. 우리 조카 같은 경우에는 뒷머리도 지금 제비추리도 심하고 엄청 뜨죠? 지금 육 학년이지? 어. 음, 육 학년이니까 지금 이제 머리를 앞머리 같은 것도 좀 안 자르려고 하더라고요. 요즘 애들이 좀 빠르잖아요. 앞머리 짧게 자르는 거 싫어하고. 그리고 이런 머리들을 어떻게 보완할지 지금 요런 형태 보이시죠? 귀여운 우리 친구 초등학생 머리를 어떻게 자르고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변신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카 귀엽죠? 머리를 한번 잘라볼 텐데 우리 초등학생 이제 머리를 쉽고 빠르게 자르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집에서도 우리가 쉽게 빠르게 하려면은 일단은 핀셋을 여섯 개 정도 필요합니다. 핀셋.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세우고 두상을 만져봐요. 먼저 만져보고 높은 부분으로 해서 ear back으로 갑니다. Ear back. 그러니까 혼자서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좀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 귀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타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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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줍니다. 그죠? 그렇게 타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top 부분 중간을 해서 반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살짝 일자가 아니고 살짝 앞으로 쏠리게 이렇게 타줍니다. 앞으로 쏠리게 일자로 여기서 ear back 다시 정리하자면 ear back으로 타시고 일자로 탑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옆 뒤로 이렇게 돕니다. 그죠? 그럼 뒤로 돌았을 때 이 뒷머리를 반을 나눠줍니다. 반. 반을 얘는 이제 짧으니까 냅두시고 일단은 요 위쪽만 일단 반 나눠주십니다. 반. 이렇게 와서 일 대일 나누는 비율에서 다시 살짝 이렇게 타줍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아까 일자에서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 뒷머리는, 남자 머리는 뒷머리가 웨이트 여기 무게감 좀 올라가야 되니까 이 뒤에서 봤을 때 nape에서 일 대일보다는 높게, 약간 일 대일보다 조금 더 높게 해야지 여기서 가벼움을 많이 줄 거잖아요. 옆으로 봤을 때 얘가 너무 낮아지면은 이 무게감이 이 무게감이 처지겠죠. 그죠? 이 사진에 제가 비교하면 자른 머리 보면 웨이트가 높은데 만약에 얘를 낮게 탔다면은 사진보다는 처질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아, 요 nape 난 거랑 위에 부분을 조금 더 이 비율을 좀 높게 해서 웨이트를 올려줄 거구나, 이 무게감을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목적까지 타는 거예요. 그죠? 여자 머리는 요거보다 조금 낮을 수 있겠죠. 숏컷은 어, 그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양쪽을 똑같이 타주시면 됩니다. 어, 미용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십칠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준비하시면 돼요. 잭은 이십오 밀리미터 준비하시고, 그리고 클리퍼는 여기 클리퍼 있으면은 제일 올리면은 거의 뭐 영 점 팔 밀리미터잖아요. 이렇게 올리면은 이걸 올리면, 그죠? 이것도 조절하는 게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럼 제일 높은 걸로 조절해 줍니다. 그럼 제일 길게 하고 얘를 이십오 밀리미터를 꼽, 꼽아줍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때요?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되겠죠? 여기서 이제 미실 때 그냥 이렇게 빼지 마시고 그냥 끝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여기 있으면 얘가 이렇게 밀지 마시고 끝까지 그냥 다 미셔야 돼요. 다. 다 올리쳐야 된다는 거예요. 다 그냥 이십 위에까지 다 미셔야 돼요. 이걸 밑에까지만 미시는 분도 있던데 위에까지 그냥 다 미시는 겁니다. 이십칠 밀리미터로 전부 다. 자, 그럼 여기서 뒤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도 이십칠 밀리미터로 그냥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핀셋 꼽는 것만 시간 좀 걸리고 커트하는 시간 얼마 안 걸리겠죠. 이십칠 밀리미터로 쭉 위에까지 쭉, 쭉, 쭉 다 밀어주시는 겁니다. 숱이 많은 사람들은 이게 잘 안 밀릴 때도 있어요. 그럼 천천히 밀어주시면 돼요. 천천히. 자, 그럼 위에까지 바짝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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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위에까지 다 밀면 어때요? 어느 정도 라인이 좀 올라갔죠. 여기서 이제 면적이 좁고 여기가 엄청 길었죠. 이 면적을 맞춰서 이렇게 잘라줘야지 여기까지 라인이 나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귀 라인은 파줍니다. 귀 라인. 자, 귀 라인 파주실 때 그럼 이쪽 라인을 앞쪽은 긴 거, 사람마다 조금씩 틀리겠죠. 귀 한 번 더 파줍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귀 라인 파주시고, 어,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 거울을 옆으로 돌려서 귀 라인 보면서 파시면 됩니다. 여기 잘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햄 라인 보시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잘라주고 많이 뜨시는 분들은 이 청소년 <laughs> 많이 뜨니까 이런 부분을 한번 더 잡아주셔야 되는데, 어, 디자이너 분들은 좀 디테일하게 할 거다 그러면은 디자이너 분들은 요 밑에를 라인을 이제 보고 두상 튀어나온 데 만져보고 그 튀어나온 데가 더 길 거예요. 튀어나온 데가 두상 튀어나온 데가 더 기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잡아주는 겁니다. 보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아까보다는 좀 잡혀졌어요. 그죠? 근데 아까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귀만 파주고 끝내셔도 돼요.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 이게 어려우신 분들 이렇게 해서 미용사분들은 좀 디테일하게 머리 뜨는 데는 만져보고 조금 더 잘라줘라. 어, 이렇게 하시면은 되게 간단하고 쉽죠. 그리고 집에서 혼자 자르시는 분들은 이십칠 밀리미터로 해서 마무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잘랐죠. 그리고 그렛나루 길이를 만약에 내가 다운펌 할 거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조금 약간 깔끔할 정도로. 그래야 다운펌 하면 또 길어질 거니까 어, 그거 유념해서 이제 디자인 선생님들은 응용하셔서 하시고, 우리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은 그냥 보고 좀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자르시고 요거 이거 내리시면 됩니다. 요거 내려볼게요. 자, 그 머리 내리니까 이제 무겁죠? 무거운 게 딱 보이시죠? 그죠? 앞모습도 아까보다는 다운펌 안 했는데도 이십칠 밀리미터로 되니까 좀 착해졌죠, 이제. 옆에가 착해졌어요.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앞머리를 먼저 잘라줍니다. 앞머리. 이제 앞머리 어느 정도로 하고 싶어?
길게.
길게 눈썹 보이게 해줄까?
아니. 눈썹 안 보였으면 좋겠어. 오케이. 이렇게 이제 아들 있으면 아들이랑 <laughs> 상담을 하고, 요즘에 어 애들이 너무 짧게 안 자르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미용사분들은 또 상담 잘 하시고 이렇게 하고, 이게 머리 말랐을 때니까 머리 젖어서 자르시는 분들은 좀 길게 잘라 주셔야 돼요. 저는 이제 말리고 잘라 볼게요. 그냥 이 상태에서 잘라, 자를 때는 앞머리는 저는 일자로 이렇게 많이 안 자르거든요. 여기 포인트로, 초꽃이나 포인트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이 직모, 이런 직모들은, 그죠? 이렇게 잘라서 잘라줍니다. 여기에도 굴려줍니다. 그죠? 반대쪽도 앞머리 자를 때는 머리가 점핑이 있으니까 텐션을 없이 텐션 풀어서 잘라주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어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이 잘 안 되면 좀 그냥 좀 길게 잘라주시고, 머리 말리고 애기 머리 말리고 한 번 더 잘라주면 되겠, 되겠죠. 왜냐면 머리가 뜨는 머리들은 머리 말려놓으면 다시 짧아지니까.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이런 부분 아시니까 텐션 좀 풀어서 내가 텐션 풀어서 잘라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는 보면서 보면서 잘라야 돼요. 한 번에 자르지 마시고. 왜냐면 변수가 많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나 있잖아요. 보고 잠깐만 보고 내가 이제 그걸 보면서 계속 계속 하는 겁니다. 저도 앞머리 자를 때는 한 번에 절대 자르는 일은 거의 없어요. 보면서, 저도 거울 보면서, 사람 눈으로 보는 거랑 거울 보는 거랑 틀리죠. 항상 거울을 보면서 자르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길이 어때? 더 잘라줘? 괜찮아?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괜찮다고 오케이 받으면 넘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잘랐죠? 요즘에 이렇게 길게 잘라줘야 돼요. 아시죠? 이렇게 하고 이제 심플하게 자를 거니까 세부적으로 안 나누고 두 개로 나눠줍니다. 일자로 이렇게. 그리고 이 뒤쪽으로 머리를 갖고 와서 칠십 도로 잘라줍니다. 이것도 포인트로 칠십 도로 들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위에 머리들은 갖고 와서 팔십 도. 이게, 이게 수직이 천장적 각도 구십 도잖아요. 팔십 도는 요 정도 되겠죠? 이렇게 팔십 도로 삐져놓은 것만 잘라줘요. 보통 삐져놓은 것밖에 없을 거예요. 많이 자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천장적 각도는 안 변하니까 이 구십 도니까 이게 칠십 도. 칠십 도로 한번 잘라주고 이 위에 단은 가져와서 다시 팔십 도. 구십 도까지 말고. 약간 이렇게 앵기는 느낌, 그러니까 앵기는 느낌 생기겠죠. 앵기는 느낌이 생기는 겁니다. 그죠? 다시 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우리가 아까 탄 섹션이랑 이 비율을 똑같이 이렇게 타서 두 개로 나눠줍니다. 두 개로, 두 개로. 두 개로 나눴죠. 그죠? 옆에 가이드 있겠죠? 가이드 갖고 와서 칠십 도로 들어서 잘라주면 되겠죠. 칠십 도로. 그리고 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칠, 팔로 잘라주는 겁니다. 그럼 가이드 있으니까 팔십 도로 똑같이 잘라줍니다. 자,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자른 겁니다. 옆에서 봤을 때 똑같이 칠십, 위에는 팔십. 그죠? 요쪽 면 잘랐으니까 요쪽 면까지 와야 되겠죠? 똑같이 두 개로 나눠서 이쪽으로 갖고 와서 칠십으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팔십, 칠십, 팔십 두 번 잘라줬죠. 자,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잘 잡았으니까 이 뒷머리가 무거울 거예요. 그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이 이제 무거운 거예요. 그죠? 당겼으니까. 그럼 이쪽을 이렇게 수직으로 잡아서 이것도 팔십 도, 구십 도가 아니고 팔십 도로 손 모양 그라로 만들어주고 일자로 자르지 마시고 약간 팔십 도 모양, 우리 기본 베이직 팔십 도로 자르면 팔십 도로 돼야죠. 팔십 도로 잡아서 한 단 자르고 이게 요까지 한 번 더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팔십 도로 똑같이 잘라줍니다. 머리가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비율을 보면서 잘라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잘라주고, 동양인들은 두상이 절벽이란 말이에요. 보통 만져보면 얘도 절벽이죠. 절벽인데 same layer로 자르면 어떻게 돼요? 너무 더 절벽이 되겠죠? 더 절벽이 될 거니까 여기서는 그라로 만들어주고 잘라줍니다. 그라데이션. 여기에도 피봇으로 둥그렇게 굴려가면서 그라로, 그 다음 이렇게 보면 수직, 수직이 되겠죠. 수직 갖고 와서 다시 그라로 잘라줍니다. 이 모양이 연결해주는 느낌이죠. 그 위에는 살짝 더 가벼워졌죠. 이 수직이면은 수직에서 약간 이쪽으로 갖고 와서 얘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모든 머리를 다 가져와서 앞머리는 자를 게 없으니까, 짧으니까 모든 머리 다 가서 체크해줍니다. 자를 게 없죠. 이렇게 돼 있는 머리 잡고 요, 요 뒷머리랑 요 가이드 아까 잘라준 거랑 수직으로 잡습니다. 수직으로 잡아서 요 뒷머리 요게 있죠. 가이드랑 해서 수직으로 스퀘어 잘라줍니다. 그래서 앞머리를 길게 할 거면 다 스퀘어로 자르면 되겠죠. 스퀘어로 일자, 일자 느낌으로 스퀘어로 잘라줍니다. 그죠? 일자로. 그러니까 앞머리 당겨와도 자를 게 없겠죠. 스퀘어로 잘랐으니까 얘가 어차피 짧아졌으니까, 그죠? 내가 숱이 많고 더 날렵하게 굴려줄 거다. 그러면은 요게 층층층 났죠. 층을 더 내면 어떻게 돼요? 앞머리 층이 너무 많이 나면서 잘리겠죠. 너무 이제 너무 층이 많이 나겠죠. 내가 <laughs> 내가 이제 층을 좀 많이 내줄 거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스퀘어 잘라놓고 다시 same layer 형태로 얘를 오려줘도 되겠죠. 내가 층을 더 내줄 거다. 앞머리까지. 그죠? 여기서 살짝 당겨서 약간 이렇게. 그러면 층이 아까보다는 더 나니까 조금 굴려줬으니까 이쪽에 이제 층이 더 났겠죠. 그죠? 자, 그럼 저는 너무 same layer까지 앞에까지는 안 갔거든요. 한 두 단까지 갔으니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주면서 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다들 살롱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 있죠? 이렇게 잡았을 때 스퀘어는 이런 거죠. 이렇게 앞으로 잘라도 다 위로 들어서 스퀘어 느낌으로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게 스퀘어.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스퀘어로 갈 건지 둥그렇게 잘라줄 건지, 숱이 없으면 스퀘어로 가는 게 낫겠죠. 숱이 많으면 둥그렇게 잘라주는 게 나, 나을 거고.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중앙으로 이렇게 반을 나누시고 다시 이렇게 갖고 와서 on base로 갈 거면 on base로 가고 스퀘어로 갈 거면 스퀘어로 가줍니다. 그죠?
저는 이게 교육용이라서 이게 블런트로 자르지만 원래는 다 포인트로 잘라요. 손님 머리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아까 원한 똑같이 자른 베이스를 당겨서, 그리고 요게 잘랐으니까 요게 잘라주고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잘라준 거고, 그죠? 그리고 요쪽으로 금방 잘라줬을 거고, 요쪽으로. 그 다음에 모서리 있을 겁니다. 모서리. 요거는 이제 어 미용사분들이 아시, 아시겠지만 여기 그라가 있고 여기 자른 레이어가 있죠. 레이어 밑에서 그라 잘랐으니까 합치면 모서리 있습니다. 요 모서리를 어 미용사분들은 그냥 살짝 굴려주는 느낌으로 둥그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죠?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제 어 집에서 자르는 분들은 숱칠 때 약간 이 모서리를 숱칠 때 이걸 좀 많이 날라주면 되겠죠. 그죠? 숱을 한번 이제 치는 걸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위에서 똑같이 잡았으니까 위에서 한번 쳐주고 끝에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숱가위로 이렇게 한번 쳐주고, 틴닝 할 때는 좀 많이, 앞머리는 숱이 없으니까 뒤로 많이 당겨서 자를 게 없겠죠. 그리고 아까, 아까 말한 부분, 이 부분이에요. 이 모서리 부분을 틴닝으로 좀 많이 쳐주는 게 좋아요. 살짝. 가이드가 뭐 없어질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끝만. 그러면은 이제 미용사가 아닌 분들도 이나 좀 위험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잘라주면은 조금 더 모서리가 없어지진 않은 선에서 좀 섞이게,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비교했을 때 어때요? 이쪽은 확실히 좀 핏한 느낌이 있고 이쪽은 아직 안 잘랐으니까 무거운 느낌이 아직 가지고 있죠. 이렇게, 그죠? 이게 무거운 느낌이 있고 핏한 느낌이 있고 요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앞머리도 숱칠 때는 끝에만, 앞머리 끝만 쳐줘야 돼요. 안쪽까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끝만 쳐서 얄쌍하게. 자, 보면은 앞머리도 이쪽 명암이 어때요? 자연스러운데 여기는 무겁죠. 그죠? 이런, 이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옆으로 질감 처리 왔을 때, 질감 처리할 때 옆머리는 우리가 아까 자른 팔십 도로 한 번에 잡아서 끝에만 쳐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에만. 끝은 쳐줘야 돼요. 가위밥 자국 때문에 끝은 쳐서 가위밥 자국을 희미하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숱이 진짜 많으면 숱을 좀 더 쳐주세요. 지금은 저는 그냥 기본적인 가이드라인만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때요? 머리가 좀 소프트해지면서 깔끔해졌죠? 이렇게 해서 이제 아드님 머리 말리고 한 번 더 이제 부족한 부분 쳐도 되고, 이제 살롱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운펌 하겠죠. 다운펌을 하고 한 번 더 자르면 되겠죠. 자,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감고 놓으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지금 제가 한쪽은 이거 보정을, 보정을 한쪽이에요. 한쪽은 보정을 하니까 어때요? 이 그런 느낌 그대로 살죠. 근데 이렇게 보정을 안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뜨는 머리들은 머리 감고 놓으면 더 뜬단 말이에요. 이런 두, 두상이 튀어나왔으니까 이렇게 뜨겠죠. 보정한 쪽은 제가 이렇게 괜찮죠. 이건 누른 게 아니고 제가 자른 거거든요. 보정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정하는 방법은 클리퍼로 해서 하셔도 되고 가위로 하셔도 되는데 내가 자른 팔십 도 각도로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제 만약에 어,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은 보고 그냥 가위로 삐져 놓은 걸 잘라주시면 되고, 어, 미용사분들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위에 머리는 덮어줄 거고, 그죠? 보통은 디-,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위에 머리는 가라앉겠죠. 밑에 머리는 두상이 뜨니까 위에 이렇게 뜬, 뜬단 말이에요. 얘는 그래 이렇게 가라앉겠죠. 얘는 밑으로 뜨겠죠. 제가 이 교육생분들한테도 알려드리는 방법들인데, 교육생분들은 제가 디테일하게 한다고 세 개로 나눴지만 제가 실전에서는 두 개로 잘라놓겠거든요. 거의 실전에서는 이렇게 두 개로 많이 잘라요. 그리고 나서 바쁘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워보는 거예요, 머리를. 이것도 사람마다 좀 틀려요. 머리 이렇게 넘겨보고 치워보면 뜨는 데가 또 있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이드는 나눴지만 뜨는 부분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여기서 팔십 도 각도로 내려줍니다. 팔꿈치로 움직이셔야 돼요. 팔꿈치로, 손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그럼 덮어, 다시 덮어보는 거예요. 아, 조금 더 들어가는구나 보면서 뜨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팔십 도, 칠십 도로 해서 라인을 다 다시 덮어주고. 사람 머리는 모류가 있기 때문에 마네킹이나 배우들 자르시면 안 되고 모류 뜨는 걸 보면서 보면서 잡아주는 겁니다. 이런 부분 제가 교육할 때도 계속 알려드리는 건데 교육생분들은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머리 보고 삐져, 거울 보면서 아, 삐져 여기는 더 많이 뜨네. 앞쪽보다 뒷부분이 많이 뜨니까 뒤쪽은 조금 더 날려주는 겁니다. 뜨는 부분 날려주고 다시 덮어주고. 되게 변수가 많잖아요. 사람 머리들, 감품 안 하는 머리들은 우리가 자른 딱 팔십 도 무게감 있죠. 구십 도 잘랐다면 얘가 없어지면서 밑에가 또 너무 짧을 거예요. 저는 약간 이렇게 좀 클래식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여기서 머리 누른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짧아, 짧게 해놓고 누르면 어때요? 너무 짧아진단 말이에요, 눌렀을 때. 근데 초등학생들은 <laughs> 누를 일이 많이 없겠지만 이렇게만 잡아주면 되겠죠. 그럼 내가 이것도 잘라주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거울 보면서 거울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라. 왜냐면 이 밑에 머리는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얘들 이렇게 뜨고 얘는 가라앉으니까. 그럼 얘가 똑같이 잘라도 얘가 길겠죠. 이 길, 긴 애들을 없애주는 겁니다. 저도 지금 거울이 없으니까 카메라 보면서 자르는데 이쪽이 뛰어났구나. 그럼 이쪽을 잡아서 더 디테일하게 그걸 잘라주면 어때요? 괜찮죠? 보통 뒤에 섰을 때 오른쪽이 많이 안 뜨고 왼쪽이 많이 뜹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뜨는 쪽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쪽은 많이 안 뜨고 가마 때문에 이쪽이 많이 뜰 거예요. 이쪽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줍니다. 여기서 좀 감성적으로 보면서 모발 모발 모류를 보면서 이렇게 자를 때 이제 머리를, 머리 감고 다 말리고 자르셔야 돼요. 그럼 어때요? 좀 피트해졌죠? 좀 다른 게 아까보다 머리가 또 떠 있죠? 왜 그러냐면은 머리가 또 안에서 건조해지면서 머리가 마르면서 또 뜨는 거예요, 머리가. 어, 되게 이건 좀, 어, 경험이 많으신 분도 아시겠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자르면서도 머리 마지막에 나갈 때 조금 더 떠 있어요, 진짜로. 이런 부분 더 잘라줘야 돼요. 머리 더 뜨니까. 머리를 완전 바짝 말리고 자르는 게 좋겠죠. 덜 말린 상태면은 내가 그것까지 계산해서 조금 더 잘라줘요. 괜찮죠? 팔십 도 무게감 요게 있으면서 여기는 그라로 만들어주고. 자, 이제 머리가 제가 그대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거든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은 조금만 잘라주시고 수만 치신다거나, 그리고 이제 미용사분들 좀 응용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모류도 틀리죠, 그죠? 앞머리 모류랑 다 틀리, 틀리니까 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됐다고 보시면 돼요.
하고 싶은 머리 있어?
가르마 해줘.
가르마? <laughs> 오케이. 머리가 끝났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도 돼요. 저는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서 이렇게 약간 중간중간에 조금 조금씩 가닥가닥 이렇게 연출을 한 거거든요. 어, 요, 이런 식으로 볼륨. 저는 이렇게, 이렇게 죽는 게 싫더라고요. 왜? 그거는 이제 디자이너마다 조금씩 틀리니까 선생님들이 나는 깔, 깔끔한 게 좋아. 그럼 다 죽이시면 되고, 내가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좋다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연출을 하면서 이렇게 가도 돼요. 그죠? 우리 조카가 이런 머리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친구들도 이런 머리 해? 하는 애들 있어? 초등학생 애들이? 아, 있어? 우리 때는 다 내리는데 요즘에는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죠? 약간 초등학생들도 아까처럼 댄디컷 해주고 요렇게 연, 연출을 좀 해줘도 좋아요. 어, 요렇게 볼륨펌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어, 내가 이 머리 잘라주고 볼륨펌을 해서 이렇게 연출해주겠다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이런 직모들은 그렇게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 괜찮아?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다른 데서 머리 알겠지?
아이.
어? 자, 이제 초등학생 머리를 다 잘라봤는데요. 어때요? 간단한 꿀팁을 초등학생 머리를 통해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좀 심플하고 살롱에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팁들도 있었고 응용해서 사용하겠다. 이거는 제가 하나의 그냥 가이드일 뿐이니까 선생님들이 그걸 보면서 기준점을 정해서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고 쉬운 방법을 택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처음에 마네킹을 잘라보고 그 다음에 아드님 머리 이렇게 잘라보셔야 되는데 한번 진짜 사람 머리를 잘라보시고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내가 잘라보니까 이런 이런 부분이 잘 됐다, 아니면 이런 뭐 이런 부분이 잘 안 됐다, 뭐 그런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 또 우리 조카는 모발이 숱이 되게 많고 굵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고 숱이 작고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틀리니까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제가 생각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한번 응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살롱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은 아, 아무래도 내가 숱 없는 모발이랑 숱 많은 모발을 좀 적용해서 응용해서 내가 사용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셔야 돼요. 이걸 보면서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 그죠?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특별한 사정이 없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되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